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린입니다. 지난 영상 댓글에 아포의 과일 상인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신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쉽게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히 가세요.
과일도 미리 준비를 해두었으니 이제 알터렉 전장을 한번 가볼까요? 저는 현재 52렙입니다. 51랩부터 사냥꾼은 알터렉 전장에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전장에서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거죠? 잘 모를 땐 그냥 따라하면 되는 것 같아요. 마침 저랑 비슷한 레벨대의 사냥꾼 분이 계시니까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터렉 진짜 오랜만이다. 왜 이 방향으로 가지? 따라서 광산에 오기는 했는데 여기 트로그를 잡으면 되는 건가요? 아무 생각 없이 몹을 잡긴 했는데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경험치 이거 뭐야?
하나부터 정해야 합니다.
4. 갈수록 가관이다. 아니, 이런 애들 잡아서 어떻게 업을 해? 오, 얘는 빨간데? 아, 이거 잡자는 건가 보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간당간당한데? 오! 뭐야? 아, 알터렉 경험치가 너무 좋지가 않아서 제가 업전이기 때문에 잠시 운고르에 들렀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저에겐 53레벨이 되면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선물 받은 총을 써보는 거죠. 특별히 선물 받은 총이라 공격력 7짜리 조준경을 발랐습니다.
자, 업도 했고 무기도 바꿨으니 다시 한번 알터렉에 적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광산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네. 오, 총소리 시원시원한데 근데 여기도 경험치가 별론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온 김에 퀘스트나 해야겠다.
Job's done.
아직 준비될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조금 더
냥꾼은 51렙부터 알터렉을 가야 된다더니 그게 이 시덥잖은 하피들 잡는 건가요? 아, 이런 노가다 정말 싫은데. 이거 무슨 자동 게임도 아니고 여기서 같은 몸만 빙빙 돌면서 계속 잡는 건 정말 제 스타일이 안 맞아요. 아, 진짜 현타 온다. 그냥 만렙 떼고 오면 안 되나? 저에게는 마침 알방 확보인 법사 캐릭이 있죠.
이시노 알라.
자, 냥꾼이가 정말 저랩부터 알터렉에 있어야 하나? 대체 어떤 템들 때문에 그런 건지 한번 봅시다. 일단 화살이랑 탄환이 좋네. 51렙부터 사용이 가능해요. 또 있나? 15%짜리다. 아, 여기서 탄띠랑 화살통을 또 살 수 있구나. 아, 15%는 좀 탐나는데? 아, 맞다. 도놀리오. 이것도 탐나는데? 아, 사냥꾼은 알방 확보가 필수라고 하더니 이래서인가 봅니다.
알룬께서 그대의 앞길을 비춰주.
결국 하피 나부랭이를 잡으러 가야 하나? 아, 우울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행복했던 시간 잊지 않을게요.